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이일입니다. 비트코인 삼분봉 수동매매 숙제 영상입니다. 음, 수동매매 쉽지 않죠. 쉽지, 쉽지 않습니다. 어, 물론 네, 수동매매든 자동매매든 둘 다 쉽지 않습니다. 음, 비트코인도 쉽지 않고요. 다 쉽지 않습니다. 쉬운 게 잘 없어요. 남들이 음, 음, 다른 사람들이 되게 잘하는 거를 이렇게 어, 봤을 때 어, 무척 쉽게 하는 그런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런 걸 보면, 제가 어젠가요? 어디서 받는 글인데, 네, 그 고인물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고인물들이 예, 쉽게 하는 거는 우리가 하기 되게 힘들다. 그래서 네, 그래도 뭐 그 어려운 것들을 이겨내려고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 네, 다 여기 모이신 것 같고요. 음, 뭐 여러 가지 방법론들이 있겠지만 지나간 차트를 보면 또 뭐 이런저런 생각들도 날 수도 있겠지만, 네, 어, 저는 일단은 박스 그리기에 당분간 이 방송 숙제를 일단 계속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숙제 오늘 새벽에 열두 시쯤에 했었는데요. 분명히 숙제할 때, 네, 음봉이었다가 쫙 말아 올리는 양봉, 네, 까지 보고 어, 숙제를 마쳤던 것 같은데, 아침에 이렇게 보니까 다시, 네, 위아래 비슷한 도지 캔들 형태가 났어요. 자, 일봉입니다. 일봉 빨간색이죠. 네. 빨주노초 파란보 전날 캔들 기준으로 일단은 고가와 저가를 그어 놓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 지금 현재 저녁 여덟 시 삼십팔 분인데요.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차트를 처음 열었다면, 네, 캔들 자체가 음봉이고 전날의 저가도 일단은 한번, 네, 건넜다가 다시 들어왔네요. 그래서 만약에 다시 오늘 저가를 갱신해서 내려간다라면 어제 저가, 전, 그 전날 저가 가지고는 일단은 어디까지 내려갈지 감당이 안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며칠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게 양봉의 저가 보이고요. 양봉의 저가와 음봉의 저가가 두 개 동시에 겹치는 음봉의 저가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크게 많이 빠졌던 이날 저가까지, 네, 한번 그어놓고, 네, 오늘. 그래서 오늘 뭐 이 정도 폭 비트코인 한번 마음 먹고 미친 척 하면, 네, 이 정도 폭은 뭐 하지 말라는 법은 없죠. 사이즈 얘네들 거 이렇게 보면, 그쵸. 얘 한 이만큼 좀 더 걸리긴 하겠다. <laughs> 이 정도는 좀 무리다. 네. 어쨌든 어, 한 절반 정도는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정도의 비트코인 무빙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은 어, 네 시간 봉 한번 볼게요. 네 시간 봉 바짝 붙여놓고 캔들 조금 줄여놓고, 자, 오늘 요 영역 안에서 네 시간 캔들로 봤을 때 어, 박스를 한번 찾아보면 여기 어제부터 해서 오늘 새벽으로 해서 이렇게 맞나? 넘어왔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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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간이 맞죠? 여기구나. 이 날짜 변경은 언제지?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날짜가 십구 일, 아, 네 시간이면, 아, 여기구나. 네, 아, 며칠 전. 네, 네. 네 시간이니까 요거 이번 주네요, 이번 주. 죄송해요. 이번 주고 네 시간 봉으로 이렇게 보면 여기 박스가 좀 있었던 것 같고, 여기, 그죠? 제가 다른 걸로 한번 표시를 좀 해보면, 여기 상단에 박스 좀 있었던 것 같고, 하단에도 요렇게 좀 박스 좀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지난주하고 이번 주 넘어오면서 이렇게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일봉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이라 네 시간 봉 기준으로는 요거 고가 정도, 네, 주황색으로 좀 바꿔볼게요. 마젠타, 오렌지, 마젠타로 바꿔보겠습니다. 요거 고가 정도, 저가는 어제 저가 정도에 지금 걸려 있는 것 같아서 여기도 뭐 일단은 다른 시간에서 아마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네, 노란색이죠. 네, 한 시간 봉입니다. 노란색. 자, 여기 박스 보이죠? 지금 한 시간 캔들로 오니까 최근 요 오늘, 요건 오늘 맞겠죠? <laughs> 오늘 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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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이죠? 요거, 요 박스. 여기를 한번 노란색으로 그어 보겠습니다. 이건 아침에는 안 보였어요. 네, 오늘 보이기 시작한 건데, 고가 노란색.
황금색으로 할게요. 황금색으로 하고, 그 다음에 밑에 지지를 일단은 전일 저가를 일단은 뚫었다가, 음? 전일 저가 맞죠? 네, 전일 저가를 뚫었다가 다시 일단은 좀 말려주는 느낌이라 전일 저가까지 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아니면 어제 거 여기 한 시간 그 보면 여기죠. 또 거의 뭐 전일 저가죠. 네, 요 정도 해서 요게 한 시간 캔들의 음, 위아래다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지금 내려오고 있는 차트라서 어, 뭐 오 패턴으로 상승분, 상승 방향, 우상향의 상승 방향의 패턴은 지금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지금 내려오고 있는 차트라서. 그래도, 그래도, 어, 학습자의 관점에서 이렇게 선을 그어 놓고 내가 차트를 집중해서 볼 수 있는 시간만큼은 어, 한번 고민해서 보는 것도 소중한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다음은 초록색입니다. 삼십 분봉. 스케일을 조금, 네, 좀 줄여보고, 한 시간 봉이랑 삼십 분 봉이랑, 네, 노란색 영역은 조금 비슷한데, 어, 여기가 좀 눈에 보이네요. 네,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갔던 여기 끝자리, 네, 거기가 어제 여기 끝자리랑 좀 걸, 같이 라인이 이렇게 걸치는 것 같아서 여기 한번 그어볼게요. 여긴 또 무슨 일이 있을까요? 여기 만약에 올라간다면 올라가는 과정에 여기 한번 지나가게 될까요? 덜컹거릴까요? 속도 방지턱 같은 그런 역할을 할까요? 네. 어, 그런, 어, 관찰의 관점에서 한번 초록색으로 표시를 좀 해두고요. 밑에는, 음, 전날, 전날 저가를 뚫었던 요 꼬리, 네, 요 꼬리는, 음, 한 십오 분 봉 정도 가면 표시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삼십 분 봉인데 조금 내려오려고 하고는 있네요. 좀 움직이죠. 자, 십오 분 봉 보겠습니다. 파란색이죠, 이제. 네, 여기 탁탁 건드리죠. 십오 분 봉. 요게 전날 저가. 그리고 아까 한 시간 봉 캔들의 요 박스, 십오 분 봉도 요 박스 그대로 지금 보이시죠? 그래서 오전에는 제가 아침에 여기를 박스로 그리기에는 참 난해한 구석이 없지 않아 있긴 있었다. 그쵸? 그래서 뭐 이렇게 러프하게 뭐 박스를 쳤다라든가, 어, 그랬었던 것 같은데, 사실, 어, 오전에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질 때는 박스를 그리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뭐 저것도 되게 짧게 본다면 뭐 이 정도, 네, 이 정도 박스 정도는 있을 수 있겠으나 뭐 이탈은 크게 했죠. 네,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인데 내가 관찰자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단은 지금 현재는 가로 박스 찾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횡보 추세를 타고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네, 박스 찾기가 쉽지가 않다. 그때는 뭐 찾지 말고요. 네, 그냥 어, 맞아지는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 과거의 저항 라인, 그다음에 여기 많이 몰렸던 그런 라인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뚫었던 전전날, 네, 여기를 기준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러프하게 박스 한번 쳐보시고 이 박스를 어떻게 어, 네, 혼주를 내는지 그걸 보는 거죠. 뭐 여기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도 이렇게 흘러내린 흔적이 보이죠. 네, 뭐 그때 뭐 들어가자 말자가 아니라 네, 그렇게 한번 보고 오늘 결국 오후부터 해서 이렇게 지금 박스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이 박스가 만들어질 때 지금 십오 분 봉입니다만은 박스가 만들어질 때 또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는 특징 중 하나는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많이 벌어진 상황에서 혹은 이 벌어진 볼린저 밴드가 어떤 경사를 가지고 내려오고 있는 어떤 각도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죠? 우상향 또는 우하향의 각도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가로 박스가 만들어지는 게 좀 어렵다. 결국 내려와서 네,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과 하한선도 이 과거의 이 수축과 팽창의 어떤 그런 크기들에 비해서 충분히 쪼그라들어서 네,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바람 빠진 우리 고무풍선, 물풍선, 물풍선 우리 어릴 때 가지고 놀던 네, 바람 빠진 물풍선처럼 네, 요런 모양의 가로 방향 기울기가 거의 없는 이 상태에서 이제 상단 쳤다가 하단 쳤다가 상단 쳤다가 하단 쳤다가 하는, 뭐 꼭 상하단을 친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요때 우리가 박스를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여기 앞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이런 구간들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 만들어지는 건 결국 박스이기 때문에 네, 어, 볼린저 밴드들도 이렇게 정렬되어져서 보이는 거겠죠. 어, 선후 관계는 지나가 봐야 아는 거지만 여기도 마찬가지죠. 십오 분봉입니다만은 십오 분봉에서 매매하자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요렇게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죠. 결국 여기까지가 되겠죠. 그러다가 급격히 네, 밑으로 빠지니까. 그래서 이만큼 박스였다라는 사실을 네, 지나고서는 아는데, 그럼 여기 이제 우리가 관찰하고 있는 시점에서는 볼린저 밴드의 이격이라든가 그 다음에 캔들의 사이즈 같은 것들을 어, 가지고, 아, 여기가 박스 횡보 구간이구나. 우리 지금 박스 횡보를 찾는 거니까요. 그래서 거기를 벗어날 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또 다시 여기 모이니까 아, 이만큼 박스 횡보구나. 어, 뚫었네. 그러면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요런 어떤 어, 관찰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지금 네, 요거 지금 벌어지려고 하나요? 이제 요렇게 지금 네, 요렇게죠. 그래서 십오 분봉으로 보면 네, 요 노란색 한 시간 캔들과 유사한 박스가 지금 형성되어져 있고, 지금 이 시간 현재 하단을 이탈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삼 분봉으로 가볼게요. 네, 애를 쓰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 자, 이만큼 박스죠. 십오 분봉, 한 시간 봉을 통해서 삼십 분봉까지 그래서 관찰을 통해서 어, 살펴본 박스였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박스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점 여기 여기 막혔으니까 네, 여기는 뚫었던 것이고 여기 막혔죠. 저점은 여기서 이렇게 한번 막혔었죠. 여기 한번 저점을 형성하고 그 저점을 여기 한번 이탈을 한, 했네요. 그죠? 그리고 다시 요렇게 그래서 최초 라인 요거 고점 세, 세 번 정도, 저점 세 번 정도 해서 박스를 처음에는 요렇게 형성을 한번 했다가 이탈하고 상단으로 못 가고 해서 요렇게 지금 박스가 다시 만들어져서 최종적으로 노란색 또는 붉은색 위아래 라인을 전체로 박스로 보고 방향이 갖추어지는 강한 하락이 나오는지, 아니면 얘도 다시 들어갔다가 네, 계속 횡보를 할 수도 있겠죠. 삼 분봉입니다. 제가 여기서는 들어가셔야 됩니다 라는 말을 하기는 문제가 좀 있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어제죠. 어제, 어제 밑, 밑바닥 그 부분들이었고요.
네모, 네모가 있더라고요. 네모, 네모, 네모 있네. 직사각형, 직사각형 해서 이제 여기, 그쵸? 직사각형을 채워볼까요? 색상은 조금 이렇게 요 부분들을 지금 거의 비슷하게, 왜냐하면 <laughs> 이 빨간색은 어제 이 여기입니다. 빨간색은 어제 여기입니다. 전날 저가니까. 그리고 오늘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기를 지금 터치 터치, 네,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 전체적으로 어, 다시 뚫어서 좀 내려가고 싶은 마음은 있어 보입니다. 실제로 이제 내려갈지 안 내려갈지는 알 수가 없겠. 내려간다면 이제 이 구간 한참 길게 박스였던 이 구간과 더 많이 내려갔었던, 더 많이 내려갔었던 이 영역까지가 이제 존재하는 게 일봉으로 그어놨던 영역이고요. 어제처럼 여기를 그냥 바닥 테스트만 하고 다시 위로 올려준다라면, 자, 결국 우리는 어, 위로 봤을 때 어, 돌파를 이렇게 봐야겠죠. 어제도 뭐 거의 여기를 돌파로 봤습니다만은, 네. 결국 지금 어, 일공칠 사칠공과 일공팔 오사삼, 네. 십만 칠천과 십만 팔천오백, 십만 칠천사백과 그 십만 칠천오백, 네. 십만 칠천오백과 십만 팔천오백 정도로 그냥 러프하게 퉁쳐서 이 구간이 굉장히, 네, 치열한 구간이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삼분봉을 통해서 어, 여기가 이제, 네, 우리가 지켜줄 곳인가 아니면 계속 여기서 부딪히죠. 이 십만 칠천오백과 십만 팔천오백이 계속 박스들을 많이, 그 밑에도 좀 뭐 굉장히 긴 영역도 있습니다만 최근에, 네, 거기가 어, 상당히 치열한 구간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다시 또 반등하죠. 안 내려오고. 그래서 이런 어, 캔들 작고 무브먼트가 별로 없을 때는 그냥 어, 짤짤이 뭐 좋아하시는 분들 짤짤이 하셔도 되고요. 네. 어, 그냥 지켜보셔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 이 움직임이 내가 진짜 어, 들어가도 되는, 혹은 어느 정도 사이즈에 내가 겨, 어, 가늠하기가 참 힘들다라고 할 때, 음, 이, 이렇게 한번 압축 한번 <laughs> 시켜보십시오. 그러면, 네, 아, 이거 뭐 이게 정석은 아닌데 이렇게 압축 한번 시켜 보시면, 네, 압축시키면 여기에도 캔들이 안 보여요. 그냥 다 라인으로 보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어, 캔들로 보이는 부, 캔들처럼 보이는 애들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조금 보이죠. 여기 아직 안 보여요. 캔들로 보이는 애들이 있죠. 압축을 캔들로. 이 정도는 우리 눈에 좀 보여야, 네, 우리가 일단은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이탈하든지 하한선을 이탈하든지 어떤 형태고, 지금 이렇게 그냥 선으로 보이는 어, 정도의 어, 사이즈 캔들들은 그냥 계속 에너지를 그냥 모으는 중이다. 어디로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으로 차트를 한번 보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여기 괜히 어, 예측해서 간다 안 간다 간다 안 간다를 가지고 예측해서 어, 무리하게 덤벼서 어, 어, 수수료나 뭐 이런 이런 것보다 내가 좀 더 자신 있는 구질을 구질이 올 때까지 좀 기다려서 매매에 어, 접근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이고요. 지금 밤 여덟 시 오십팔 분, 이제 곧 저녁 아홉 시가 될 겁니다. 현재 상황 박스권 진행 중이고요. 네. 특별한 음, 여기 꼬리 한번 있었네요. 그죠? 특별한 패턴 없이 뭐 오전에 이거 하방으로 내릴 때, 오전에 하방으로 내릴 때 뭐 정도 오 패턴 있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뭐 여기 정도 해서 잠깐 넘겼다가 그 결국 여기죠. 네. 그래서 결국 이만큼이죠. 이만큼 돌파해서 그냥 쭉 나오는 요거 하나, 뭐 질질이 패턴 가능했으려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고 이십이 평, 네, 어, 거의 터치 패턴 같은 걸로 짧게, 네, 그리고는 그냥 박스권 진입이죠. 네, 여기 짧게 모 패턴 하방으로 나왔는데, 네, 그 정도 말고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박스권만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네, 양매매윤 선생님께서 이야기하시는 자동매매나 이런 것들, 네, 신경 쓰셔도 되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비트코인, 네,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네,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를 이용해서 어, 지금 현재 그냥 비트코인만 네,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뭐 다른 통화들 많습니다. 뭐 골드도 있고요. 네.
금도 있고, 네, 근데 오일도 있더라고요. 뭐 많아요, 이 종목은. 근데 이제 내가 잘 모르니까, 네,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에서 네, 비티씨, 유에스디, 네, 비트코인만 어, 차트를 보고 어, 있고요. 그래서 종목이 바뀐 거죠. 툴이 바뀌었고, 네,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라는 툴, 그 다음에 어, 국내 주식에서 비티씨, 유에스디, 비트코인, 네, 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요거는 이제 이십사 시간 차트를 볼 수 있는 거라서 어, 함께 어, 다섯 가지 패턴, 턴 삼 분봉입니다. 여기는. 네. 네, 그리고 어차피 이걸 하려면 네, 어, 박스 긋기, 네. 우리 박스 줍기가 아니고 박스 긋기, 네, 를 함께 공부하실 분은 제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네, 그 안내 링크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어, 인피녹스 간단하게 가입 쉽습니다. 가입하시고 어, 데모 모의, 모의 계좌입니다. 여기도 데모 계좌라고 보이시죠? 네. 모의 계좌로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으니까 저랑 함께 이 삼 분봉 다섯 가지 패턴 비트코인 네, 박스선 긋기 어, 공부를 어, 하실 분들은 네, 인피녹스 가입을 하시고 저한테 그 이메일 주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 주시면 네, 네, 친목방, 네, 친목 겸 서로 네, 오패턴 이야기를 좀 할 수 있는 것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숙제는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특별한 네, 어제 숙제할 때는 막 위로 치고 올라갔던 요 부분이었죠. 더 이상 S 패턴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했던 구간이 이 구간이었습니다. 제가 마치던 구간이었고 숙제할 때 이렇게 막 치고 올라갔었죠. 네. 그래서 오늘 지금은 잠잠하다 아직은. 근데 네, 언젠가는 일을 낼지도 모른다. 근데 그 언젠가가 지금일지 어, 조금 더 시간이 흐른 뒤일지 모르고요. 그 다음에 얘는 헤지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헤지. 네, 헤지 계좌입니다. 헤지 계좌. 헤지 계좌. 그래서 일, 이 썼는데 어, 언제인지 모른다. 네, 그 다음에 헤지 계좌이기 때문에 얘는 방향을 모른다. 네. 그거 언제와 방향까지 다 예측하면요, 정말 돗자리 깔아야겠죠. 언제인지란 지금 당장이 될지 한 시간 뒤가 될지 네, 내일이 될지 모른다는 뜻이고요. 뭐가? 박스를 탈출하는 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화살표 지금 위아래로 다 그렸죠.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모르겠다. 물론 지금 삼 분봉이기 때문에 다시 상위 time frame candle들을 분석하고 연구를 하면 알 수 있을까요? 네. 그것도 어디까지나 이제 본인의 예측 희망사항일 뿐이죠. 예측은 네, 예측이라는 그 단어 안에 일종의 본인의 희망사항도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패턴은 네, 확인하고 또는 확인과 동시에 네, 포지션을 취해보는 네, 일종의 돌파, 일종의 추격 매매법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언급해드리면서 오늘 숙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차트들이 또 크게 유동성을 가져서 수익 보시는 분들은 또 큰 수익 가져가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